이천육 년 개통한 대전 도시철도. 안전하고 편리한 공공교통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쉼없이 시민들의 하루하루를 실어나르고 있습니다. 수많은 시민들의 발이 되어주고 있는 대전 도시철도가 최근 새로운 모습으로 시민 여러분을 찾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 전리 없는 팬데믹으로 인해 우리의 삶은 급작스러운 변화를 맞았죠. 그로 인해 기존의 교통 패러다임을 뒤로하고 교통수단의 다변화를 꾀해야 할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코로나로 이동수단은 점점 개인화와 소형화되어 가고 있고 그에 따른 맞춤형 교통서비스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이에 대전도시철도공사는 이천이십이 년 대전교통공사로 전환하며 변화를 선도하고 미래에 대비하려 합니다. 차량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교통의 패러다임 전환을 주도하고 대전교통의 중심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충청권 메가시티 구축의 초석이 될 마중물 역할을 할 것입니다. 초연결 공공교통 통합 플랫폼 대전형 마스 도입이 그 첫걸음인데요.
목적지까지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어요.
지하철에서 내려서 버스로 환승해야 되는데 정거장까지 거리가 너무 멀어요.
교통수단별로 일일이 앱 설치를 해야 하나요?
환승 할인은요?
집에서 목적지까지 가장 쉽고 가장 빠르게 최소 비용으로 다양한 교통수단을 하나의 플랫폼으로 통합해 제공하는 것이 바로 마스입니다. 전국 최초로 시도되는 대전형 마스는 다양한 교통수단 연계를 통해 시민 편익을 도모할 예정인데요. 도시의 교통체계를 시민이 따라가야 하는 기존의 사고방식에서 탈피해 시민이 필요한 교통서비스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스마트한 도시로 변모할 것입니다. 나아가 더 많은 교통수단과 연계 환승이 가능하고 다양한 결제수단을 이용할 수 있는 차별화된 통합교통서비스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Daejeon 어디서나 오 분 안에 도착하는 정거장.
오만 원으로 충분한 한 달 교통비.
교통수단 오종 환승을 자유롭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시민이 진정으로 원하는 모빌리티가 무엇인지. 차가 아닌 사람이 주인이 되는 도시. 그 중심에서 대전교통공사는 도시재생 인프라를 지원하여 시민의 의견을 겸허히 수렴하고 공공교통 시스템을 확충해 사람이 중심이 되는 미래를 그려가겠습니다.
Daejeon 시민이 경험하게 될 스마트한 미래도시. 시민의 발걸음에 편리함이 더해지도록 대전교통공사가 한 발 더 앞서 나가겠습니다. 시민의 발로 함께한 십오 년. Daejeon을 넘어 세계로. 변화의 시작. 대전교통공사가 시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Daejeon을 연결합니다. 세대를 연결합니다.